사진 보고 떠오르는 버추얼 맞추기? 와, 이걸 보고 어떻게 버추얼을 어떻게 맞추는 거예요? 이 말이 돼요? 새싹? 이파리. 왕꿈틀이! 아, 이렇게? 나비. 설마 마이곰이야? <laughs> 이게 진짜 마이곰이네. 뭐야? 아, 사주인가? 채은채? 아. <laughs> 박쥐? 박쥐? 릴파? 아하. <laughs> 와, 개 똑같아. 어, 나나문. 그치. 에? 어, 이거 뭐지? 진주. 김진주 씨? 아, 아 맞아. 제첩나라가 제첩이 조개라 그랬지 참. 맨날 까먹네. 뭐예요? 펭귄 노진구? 펭귄 노진구 코레트? 어, 맞네. <laughs> 이거 이게 어떻게 맞냐? 근데 코레트 애초에 버추얼도 아니잖아. 아, 스트리머구나. 뭐야? 어? 코맥혀. 아, 아, 나나링, 나나링 나가. 아, 눈모모? <laughs> 이건 뭐지? 가야금? 민결이? 어. 엘사? 설마.
얼음공주? 진짜였네? <laughs> 진짜였네. 도깨비 방망이? 도깨비? 깨비. 천양. <laughs> 레트 코 천이 코이 퉁퉁이와 비시. 아, 개웃기네. 어! 설마 박재박? <laughs> 어, 구름 고양이 비몽이다. <laughs> 어, 뉴스 그 그 그 그, 그 맨날 아침에 뉴스 하시는 분 그 그 코 코마뮤 코마뮨 캄 아 쿠마뮤. 아, 죄송해요. 비찬. 에? 어? 짐승? <laughs> 제수피기? <laughs> 아, 나 개웃기네. 제수피기. 비둘기 아니네. 고단시. 어... <gasps> 우왁굳? <laughs> 아, 나 개귀엽네 진짜. 뭐야 이거. 아, 가습기님. 여름이. <laughs> 헬기 마왕? <laughs> <laughs> 우엉눈이 이어멍! 어, 이거 재밌다. 어? 세균? 고세구? 징버거. 붕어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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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블러? 담비 아까 나왔으니까. 주르르! 아니다! 마나옴이다! 당고. 악마맛 쿠키? 어? <laughs> 제갈금자? <laughs> 아, 렌트, 렌트게뉴. 렌트게뉴. <laughs> 어, 어, 홍시? 감? 아, 거북이 감, 감나무, 구슬려. <laughs> 이세계 아이돌. 예? 아. <laughs> 아. 아, 그렇네. 아, 맞긴 한데. 아, 맞긴 한데. <laughs> 아, 나 개웃기네. <laughs> 나 아직도 있을 텐데.
숨 쉬어 숨.
<laughs> 카라멜 마키아토. 카라멜? 그렇지. 어? 토끼? 우사미. 그렇지. 부엉이? 샤르망? 그렇지. 뭐야 이거? 수달인가? 카피, 카피바라는 아닌데? 물갈퀴가 있는데? 아, 비버. 아. 별 따먹자? 거대별. <laughs> 요정맛 쿠키? 어? 로에.
어? 뭐야, 인어공주야? 어... 어, 주구, 약간 까만데, 근데? 까만 인어공주. 따린? 아, 아 파란색으로 해주시지. 라쿠텐? 바르셀로나 유니폼이네요. 어, 문무무 나왔었는데. 음, 스트님은 맨유 팬이시잖아. 바르셀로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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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? 아이. 에이, 이건 좀 그렇다. 이거 맨유 유니폼 갖고 와야지. 이거, 이거. 이거 너무 상징인데. 민끄럼틀? 민탄. 주르르. 사이다. 어? 한결. 어. 어? 근데 잘 맞췄는데요? 마흔한 개. 이지.